이천이십사년 시월 구일 수요일 녹 연중 제이십칠 주간 오늘 전례 홍 성 디오니시오 주교와 동료 순교자들 또는 백 성 요한 레오나르디 사제 입당 성가 삼백이십구 번 미사 시작. 슈베르트 작곡 미사곡 여섯.
기쁨이 넘쳐 뛸 때 네와 함께 나누리. 슬픔이 가득할 때 네게 와서 연하리. 영광의 주 우리에게 기쁨을 주세오니 서러운 눈물 씻고 주님께 나가리. 당신이 아니시면 그 누가 빛을 주리? 인생은 어둠 속에 길 잃고 방황하리. 희망의 주 내 삶에 길 인도하시오니 나 언제나 주 안에 평화를 누리리. 부당하온 영혼 주 앞에 어찌 가리.
주께서 살피시면 결백함 있을런가. 사랑의 주 우리의 뉘우친 구하보사. 불쌍히 여기시어 받아주옵소서.
입당송 에스 사 십칠 이삼 참조. 주님, 모든 것이 당신의 권능 안에 있어 당신 뜻을 거스를 자 없나이다. 당신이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하늘 아래 모든 것을 만드셨으니 당신은 만물의 주님이시옵니다. 본기도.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 공로와 소망보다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저희 기도를 들으시어 양심의 가책을 받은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감히 청하지 못하는 은혜도 내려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일 독서. 그들은 하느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총을 인정하였습니다. 사도 바오로의 갈라티아서 말씀입니다. 이, 일에서 이, 칠에서 십사. 형제 여러분, 십사 년 뒤에 나는 바르나바와 함께 티토도 데리고 예루살렘에 다시 올라갔습니다. 나는 계시를 받고 그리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민족들에게 선포하는 복음을 그곳 주요 인사들에게 따로 설명하였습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전에 한 일이 헛사가 되지 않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베드로가 할례 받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외임받았듯이 내가 할례 받지 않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외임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할례 받은 이들을 위하여 베드로에게 사도직을 수행하게 해주신 분께서 나에게도 다른 민족들을 위한 사도직을 수행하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기둥으로 여겨지는 야고보와 케파와 요한은 하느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총을 인정하고 친교의 표시로 나와 바르나바에게 오른손을 내밀어 악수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다른 민족들에게 가고 그들은 할례 받은 이들에게 가기로 하였습니다. 다만 우리는 가난한 이들을 기억하기로 하였고 나는 바로 그 일을 열심히 해왔습니다. 그런데 케파가 안티오키아에 왔을 때 나는 그를 정면으로 반대하였습니다. 그가 단죄받을 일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이 오기 전에는 다른 민족들과 함께 음식을 먹더니 그들이 오자 할례 받은 자들을 두려워한 나머지 몸을 사리며 다른 민족들과 거리를 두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나머지 유다인들도 그와 함께 위선을 저지르고 바르나바까지도 그들과 함께 위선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에 따라 올바른 길을 걷지 않는 것을 보고 모든 사람 앞에서 케파에게 말하였습니다. 당신은 유다인이면서도 유다인으로 살지 않고 이민족처럼 살면서 어떻게 이민족들에게는 유다인처럼 살라고 강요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백십칠, 백십육, 일, 이기역, 니은, 마르 십육, 십오 참조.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여라. 주님을 찬양하여라. 모든 민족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모든 겨레들아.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여라. 우리 위한 주님, 사랑 굳건하여라. 주님의 진실하심 영원하여라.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여라. 복음, 환호송. 로마 팔, 십오 참조. 알렐루야. 우리는 성령을 받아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네. 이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 하고 외치네. 알렐루야. 복음. 주님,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일, 일에서 사. 예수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그분께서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여라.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날마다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모든 일을 저희도 용서하오니 저희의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삼백삼십이 번 미사공 여섯 슈베르트 작곡 봉헌.
주님께서 내게 생명과 복음과 계명 주셨네. 티끌인 나무 엎드리리 감사드릴 뿐이외다. 감사드릴 뿐이외다. 날 먼저 사랑하신 주님 사랑받기 어리지라. 내 가슴이 숨쉬는 만큼 주님 사랑하리라. 주님 사랑하리라. 주에게 주신 모든 것을 기쁘게 바치오리. 주의 주의 이신 것이요 우리 제물 받으소서. 우리 제물 받으소서.
예물 기도. 주님, 주님께서 세우신 이 제사를 받아들이시어 저희가 정성을 다하여 마땅히 거행하는 이 거룩한 신비로 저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주님의 구원을 이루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성체 성가 백육십팔 번 오묘화온 성취 슬로바키아 성가 백육십칠 번 생명이신 천상 양식 M. 하이든 작곡.
오묘하온 성체 앞에 찬미 음성 드리세. 떡과 술의 형상 안에 어떤 이 감추신고 하느님의 아들 예수 구세주의 몸이라. 예수 수난 첫날 밤에 이 성사를 세우고 우리 영혼 기르시며 주신 거룩한 성체 하느님의 아들 예수 구세주의 몸이라. 나의 살과 나의 피를 받아 먹고 마시라. 새 말까지 나의 기억 이 성사로 행하라. 하느님의 아들 예수 구세주의 몸이라. 예수 말씀 아니시면 우리 어찌 살리요?
예수 말씀 아니시면 누가 감히 영하리? 하느님의 아들 예수 구세주의 몸이라. 생명이신 천상 양식이여, 우리 영혼 양육하옵소서. 영원 생명 주신 거룩하신 주여, 지존하신 성사여, 찬미 받으옵소서. 천주여 인자하신 주여, 이 성사로 축복하옵소서. 영원 생명 주신 거룩하신 주여, 지존하신 성사여, 찬미 받으옵소서. 내 영혼이 목말라 하오니 어서 오사 새 힘을 주소서. 영원 생명 주신 거룩하신 주여, 지존하신 성사여, 찬미 받으옵소서.
영성체송. 애가 삼 장 이십오 절. 당신을 바라는 이에게, 당신을 찾는 영혼에게 주님은 좋으신 분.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전능하신 하느님, 성체를 받아 모신 저희가 이 성사의 힘으로 자라나 마침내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제자들이 이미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를 청하였고 예수님께서 주님의 기도를 알려주셨는데 우리는 지금도 기도하는 법을 묻습니다. 어쩌면 주님의 기도를 아직 다 배우지 못하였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진심으로 주님의 기도를 바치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하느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친밀함이 있어야 하고 또한 그분을 아버지로 부르는 모든 이를 형제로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드러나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기를 기도하려면 먼저 내 안에서부터 그 나라를 가로막는 모든 요소를 없애야 합니다. 아버지의 뜻보다 내가 바라는 것을 우선으로 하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은 때로 우리에게 작은 겟세마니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루카 십일, 이 라고 기도한다는 것은 그 나라가 오도록 내가 십자가를 져야 할 때에도 아버지의 나라를 바란다는 것을 내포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아버지의 나라가 오기를 바란다면 가만히 앉아서 기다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날마다 저에게가 아니라 저희에게 십일 장 삼 절 양식을 주시기를 청한다면 오늘 양식이 없는 이에게 양식을 마련하여 주어야 하고 우리에게 하루하루의 양식을 주시는 분이 아버지이심을 믿고 내일을 맡겨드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용서되기를 바란다면 우리에게 잘못한 모든 이 십일 장 사 절을 용서하여야 합니다. 우리 형제의 죄는 하느님께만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용서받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한다면 자신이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싸워야 합니다. 날마다 바치다 보니 쉽게 느껴지는 이 기도는 아직도 배워야 할 기도입니다. 파견성가 이백칠십 번 로사리오의 기도.
천사가 알리신 말씀 그대로 마리아 예수를 잉태하셨네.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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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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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마리아 엘사벳 방문하시고 영혼의 장가를 읊으셨도다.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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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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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마리아 예수를 낳으셨으니 인류의 구원이 시작되었네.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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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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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마리아 예수를 봉헌하시니 우리도 기쁘게 봉헌합시다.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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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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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마리아 잃었던 예수 찾으니 우리도 언제나 예수를 찾네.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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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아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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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